이용만인가요?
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오늘은 세미나의 부원들과 함께 파자마 파티를 준비하던 중이었어요.
자, 이번 영상은 미드나잇 파티 챌린지 세 번째고요. 적정보를 보시면 특이한 게 어, 특수장갑, 중장갑, 탄력장갑, 경장갑 네 가지 속성이 다 등장하는 처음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속성이 등장한 건 처음이고요. 보시면 노아, 유카, 코유키, 세미나와 모모이, 미도리가 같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특이한 거는 이 sweeper를 다 잡아야 적들을 공격할 수가 있고요. 총 오 웨이브 정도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건 미도리와 애들이 얘들은 sweeper를 잡지도 않는데 우리를 공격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할 캐릭터들은 호시노 무장, 하나코 수영복, 미카 시로코 테러, 학원의 최강자들, 그리고 키사키까지 학원 내에 있는 최강자들을 모셔왔습니다. 자, 근데 히나 드레스 같은 경우는 아쉽지만 어, 게헨나에 또 걔들이 사건을 터트려가지고 대신 후우카가 도시락 배달로 대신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학원별 최강자들을 모시고 왔습니다.
<laughs> 가봅시다.
자, 시작하면 sweeper들이 등장하는데 이 sweeper를 누가 더 빨리 잡냐의 어, 전투가 되겠습니다.
그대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자, 범위기를 써서 sweeper를 잡을게요. 그럼 여기 오른쪽에 웨이브를 처리할 때만 생깁니다.
어떠려나?
그래서 누가 더 많이 sweeper를 빠르게 잡냐의 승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기능 맡기도록 급양급 특제 오색이에요.
역시 여름은 이건 새롭게
해야죠. 어떠려나? 도망치지 마요. 가볼까나?
<coughs> 자, 이게 쉴드가 나오는데 어, 기다리면 이 쉴드 없어집니다.
급장 변경. 도망치지 마요.
이건 어떠려나? 변화 정말 맡기도록 역시 여름은
기능 조심하세요. 급양급 특제 오색이에요. 해야죠. 도망치지 마요. 저건 어떠려나?
변화 그대 시간
좀 더 강렬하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도망치지 마요.
새롭게
자, 다 잡으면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이거 범위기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
이래야죠.
웬만하면 다 잡혀요.
자, 이건 어떠려나?
정
또 시원해지고 싶은 분 계신가요?
자, 이렇게 해서 학원의 최강자들 vs 세미나 게임 개발부의 전투는 최강자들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은 쉽게 클리어가 돼요. 시간도 별로 안 걸렸죠? 일 분 삼십오 초대로 클리어가 되었습니다.